i hey.

제이 <laughs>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 님의 막내 수입니다여나분저지와이나 이나산, 이나의 이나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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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산,

어서 나로 취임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랑 준이가 9월달에 먼저 도쿄시에 직접 가서 그 체험을 많이 해봤는데 그때 어땠어요, 준이? 네, 처음으로 네. 미노야키 공방에 가가지고 이제 처음 이렇게 만드시는 것도 구경하고 저희가 직접 만들어도 봤는데 너무 너무 어려운 응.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맞아. 너무 대단하고 응. 너무. 예쁜 도자기를 많이 와서 행복했어요. 응. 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직접 체험도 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네. 맞아요. 저희 멤버들이 직접 그림, 손그림, 손글씨, 손글씨, 손글씨 이런 디자인 했으니까 응. 여러분 꼭 체크해 주세요. 해 주세요. 네. 그리고 응. 콜라보 상품은 2026년 2026년 4월 이후에 응. 응. 반의 대정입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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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네아 네. 아, 잠깐만요. 아그 멘트를 놓쳤나아 어, 너희 그런지. <laughs> 오늘 부스 웨에도 샘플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저희 세이마님의 콜라보 상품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오, 오 예. 맞아요. 그게 아까 카니가 말해 말하는 것처럼 2026년 4월 이후에 판매 음. 된다고 네, 하니까 여러분들 체크해주시고요. 네리고네 그리고. 네. 그리고 미노야키 프로젝트 공식 SNS에서도 저희의 그런 뭐라 해야 되지? 그런 홍보들이 많은 정보들이 많이 전달됐다고 하니까 많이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꼭 바로 네. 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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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셀 마이 네과 음, 미노 미노 프로젝트의 미노 프로젝트 <웃음> 미노야키 <웃음> 프로젝트 맞아 어렵죠. 미노야키, 미노야키 음. 프로젝트의 콜라보 콜라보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은 세곡 연속으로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끝까지 즐겨주세요. Hãy subscribe cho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 bỏ lỡ những video hấp dẫn oh when mm -hmm. i